자, 예수님께서는 화요일 날 신학적인 논쟁을 하신 후에 감람산 올리브산에서 계속해서 강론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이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 뭡니까? 너희들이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준비에 대한 맥락으로 열처녀 비유도 나오고 종들이 준비하는 거, 깨어서 준비해야 되는 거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의 마지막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역시 초등학교 때 열 번 들었던 그 설교 내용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달란트 비유입니다. 그래서 달란트 비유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 같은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하늘나라는요, 여행을 떠날 때 종들을 불러서 자기 재산을 맡긴 사람과 같다 라고 하면서 이 하늘나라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인이 몇 달란트를 남깁니까? 다섯 달란트, 누구에게는 두 달란트, 누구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깁니다. 그랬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다섯 달란트를 가진 사람은요, 주인이 없는 동안에 그것을 가지고 장사를 해갖고 다섯 달란트를 더 남깁니다. 그리고요, 두 달란트를 가진 사람도요, 그것을 가지고 가서 뭐 하냐면은요, 장사를 해갖고 역시 뭐 하냐면요, 두 달란트를 더 법니다. 제가 어렸을 때요, 아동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은 뭐를 하냐면요, 기가 막히게 막 금융 뭐를 해요. 막. 그래서 막 열 달란트가 되고요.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양계장을 합니다. 근데요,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뭐 하냐면 땅에 묻어놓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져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 다시 주인이 돌아옵니다. 누가 준비된 사람이었냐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이 한 달란트를 갖다 땅에 묻어놨는데 땅에 묻어놓은 걸 그대로 드리자마자 주인이 한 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이에요. 그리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주인에게 와서 말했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씨 뿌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완고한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주인에 대한 오해죠. 므나 비유랑 비슷한 거예요. 역시 주인에 대해서 똑바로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는 거죠. 주인이 이랬다는 거예요. 심지 않, 노력하지 않은 데서 백 점 맞길 바라고, 뭐예요? 돈도 집어넣지 않은 데서 더 큰 돈 나오길 바라고, 아주 이렇게 공짜 좋아하고 대박 좋아하고 그런 다음에서 어떻게 리스크도 하나도 지려고 하지 않은 그러한 하나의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거두는 것만 잔뜩 거두길 원하는 그러한 사람인지 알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밖에 나가서 돈을 땅에 숨겼습니다. 이제 주인님, 제게 주신 돈을 도로 받으십시오. 뭐예요? 너무 무서운 사람이라. 당신은 너무 악마 같고 잔혹한 사람이라 내가 그대로 요거를 드립니다. 혼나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이렇습니다. 주인이 대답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어들이고 씨 뿌리지 않는 곳에서 거두어들인다고 생각했느냐? 내가 노력도 안 하고 나서 받고 아무 일도 안 하고 나서 거두어들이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냐? 그럼 일 안 하고 거두어들이는 방법이 있었다. 내가 왜 그걸 안 했겠냐? 그게 뭐냐? 다음이에요. 그렇다면 너는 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었어야 했다. 그러면 내가 다시 올 때 이자와 함께 내 돈을 돌려받았을 것이다. 왜? 노력하지 않아도 은행에 돈 넣으면 그냥 돈 나오잖아요. 이거 했을 거 아니냐? 근데 난 너한테 맡겼다는 거죠. 뭐예요? 저 종에게서 돈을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어라.
가진 사람은 더 많이 받아 풍성하게 될 것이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뺏길 것이다. 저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고 고통스럽게 이를 갈 것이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면서 결국에는요, 열 달란트 가진 사람한테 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요. 역시 더 많이 가져야 더 돈이 들어오는구나. 아니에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달란트라는 게 한 화폐 단위이기 때문에 못 쪼갭니다. 못 쪼개기 때문에 열 달란트 가진 사람한테 주라고 한 거지, 왜 네 달란트 가진 사람도 영 점 오 개씩 주면 안 되나? 쪼개지 못한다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해석은 말이 안 되는 해석이고, 맡길 만한 사람에게 맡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중요한 해석이 뭐냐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는 각자의 재능과 은사에 맞게끔 사용해야 함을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인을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저는요, 이 부분을요, 이거는 이게 개인적인 저의 해석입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만약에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는 거였다고 한다면 내가 너한테 왜 맡겼겠는가? 이거를 저는요, 이렇게 해석을 했어. 어떻게 해석했냐면, 내가 그렇다고 한다면 너희에게 자유의지를 왜 줬겠느냐? 너네들 전부 다 로봇으로 만들어서 전부 다 위험하지 않게 가스불 앞에 가면 딱 멈춰, 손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치지 않게. 왜냐, 가스불 다치고 나서도 주님이 있다면 왜 내가 다치고 이러고 있잖아요. 전부 다 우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말하는 존재예요? 선악과를 놔. 하나님이 있다면 선악과를 왜 놨습니까? 선악과 앞에서 손을 멈추게 하면 돼. 그럼 아예 안 놓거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자유의지가 없으면 돼. 로봇처럼 에이아이로 딱딱 굴러가면 사고가 안 나. 맞지 않습니까? 그러나 자유의지 줘서 움직여서 잘못도 하게 하고 실수도 하게 하고 죄도 짓게 하고 다 모든 영역을 다 풀어놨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있다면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기도를 바꿔야 돼. 어떻게 바꾸면 됩니까? 하나님, 저에게서 자유의지를 걷어가 주십시오. 실제가 그거거든요. 근데 뭐예요? 그걸 줬다는 건 어떤 거냐면 그거를 통해서 너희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내 성품 자체가 뭐라는 겁니까? 그걸 통해서 너희가 진짜 그것들을 해내는 걸 보는 것, 그것이 내 성품이라는 거죠. 로봇으로 만드는 게 내 성품이 아니라. 근데 우리가 뭐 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은사를 통해서 청지기로서의 삶을 감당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달란트는 아마 이걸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뭘 했냐 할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뭘 했냐. 그리고 그거에 이어서 마지막 때에 대한 준비를 연이어 계속하는 겁니다. 이게 띄엄띄엄 나온 게 아니에요. 그 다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이에요. 인자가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영광 가운데 다시 와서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때 세상의 모든 나라가 그 앞에 모일 것이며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인자가 사람들을 나눌 것이다. 인자는 자신의 오른쪽에는 양을 왼쪽에는 염소를 둘 것이다. 그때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로부터 복을 받은 너희들이여, 와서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해 주신 나라를 물려받아라. 그리고 얘기합니다. 어떤 얘기입니까? 여러분이 맨날 봤던 거. 내가 배고팠을 때 너희가 먹을 걸 주었고, 내가 목이 마를 때 너희가 마실 걸 주었고, 내가 옷이 없을 때 너희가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추울 때 너희가 나를 입혀주었고, 를 쫙 얘기합니다. 왕이 대답하죠. 사십 절이에요.
내가 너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 곧 너희가 이 형제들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리고 왼쪽 염소입니다. 염소파한테 말합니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해 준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거라. 내가 배고플 때에 너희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내가 목마를 때에 너희는 마실 걸 주지 않았다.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초대하지 않았다. 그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러자 왕이 얘기하죠. 사십오 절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이 사람들 가운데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이 사람들은 영원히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다. 뭡니까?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사람은 작은 자에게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자가 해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작은 자들을 얘기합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요, 말씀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을 영접하고 받아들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랬거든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거기서 나오는 작은 자하고 이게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을 갖다가 먹이고 풍성히 하고 이것들이 이 안에 포함된다는 거예요. 우린 이거 할 때 그냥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구제 생각하잖아요. 그것도 맞지만 이 의미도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제도 중요하지만 선교도 중요하고 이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말씀에 의해서 사실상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 부흥사님이 오시면은 사실 묵을 데가 없잖아요. 저 어렸을 때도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가 살았던 지역이 그때는 뭐 서울 중심 아니면 다 시골이니까요. 웬만하면. 그러면 다 묵을 만한 데가 다 여관이에요. 호텔이 사실 없잖아요. 예, 다 여관인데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제 교회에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한테 이제 섬기실 분이라고 하면요, 집에서 대접을 해요. 막 이제 아침은 어디서 대접하고 점심 대접하고 삼 박 사 일 동안 계시는데 그 다음 여관에서 주무시고 또 그 다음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요? 이걸로 해석하는 거. 아, 내가 진짜 주님께 하듯 했다. 하나님께 하듯. 그래서 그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저는 이 문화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어느 순간 어떤 일이 되냐면 갑자기 놀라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기냐. 어떤 목사님 잘못됐다, 뭐했다, 뭐했다 하면서 목사에게 다 돈 바쳐. 이 얘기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에서 말한 진리조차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완전히 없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견해는 뭐냐면 성도는 목사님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고 우리 안에 순수함을 회복하는 게 먼저고, 목사에 대해서 판단하고 나서 정죄하고 나서 잘못된 거 분별하는 건 목사님들끼리 좀 했으면 좋겠어. 그건 좀 목사님들끼리 목사님들이 잘못한 거 있어요. 자성하고. 우리 성도들이 잘못한 게 있어. 그것도 우리가 자성하고. 너무 이상적인가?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맡은 본문을 하고, 그걸 저는 생각을. 그래서 사실 여기 안에서 담긴 내포된 의미가 그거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얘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이에요. 너희도 알다시피 이틀 뒤가 유월절이다. 그때 인자는 넘겨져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함께 모여서 예수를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그때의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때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 공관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예수님을 잡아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명절 기간에는 안 돼, 사람들 사이에서 폭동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기로 결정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이에요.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궁리를 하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사람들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열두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고 하는 유다에게로 들어갔습니다. 유다가 대제사장과 성전 수비대장에 가서 예수님을 그들에게 어떻게 넘겨줄지를 의논하였습니다. 그들은 기뻐하면서 유다에게 돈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유다도 찬성하고 사람들이 없을 때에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줄 적당할 기회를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길을 향해 가게 됩니다. 우리가요, 준비된 사람이 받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어떤 거냐면요, 달란트 비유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양과 염소의 비유에 대해서도 알 수 있듯이 바로 뭐냐면 성경은요, 영원한 생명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받은 자는 더 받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분한테 한번 했지만은요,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저희 아버지도 이파였다는 걸 제가 얼마 전에 알았어요. 어떤 파냐? 죽기 직전에 믿으면 된다. 죽기 직전에 믿어도 천국 가지 않냐? 마지막에 강도 어떻게? 너와 내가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했기 때문에 직전에. 그게 최고 아니냐? 이 땅에서 살고 싶은 대로 놀고 싶은 대로 놀다가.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는요, 두 가지 놀라운 숨겨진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죽는 날짜를 모른다는 겁니다. 죽기 직전에 믿으려고 했는데 그 전날 죽어. 그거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그럼 그, 그 처녀 아닙니까? 다섯 처녀? 기름 안 준비한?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요, 다 말이 안 됩니다. 말이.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나는 죽기 직전에 믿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의 안 좋은 두 번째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가 모르는 게 있는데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서 얻는 기쁨을 모르는 거예요. 달란트를 가지고 이 장사를 하면서 남기면서 얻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난한 사람과 더 굶주린 사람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들을 갖다가 도와주면서 얻는 내 안의 기쁨을 모르는 거예요. 그 기쁨을 모르니까 계속 어떻게 합니까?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사람이 나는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수님 끊어! 그 다음에 나중에 믿을게 라고 하고 나 세상으로 갔어. 그럼 신나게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못 신나게 논지도 모르겠어. 교회를 기우뚱거리면서 꼭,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또 와. 저가 그런 애들한테 왜 오냐, 전문이 왜 왔냐 이거 맨날 하거든요. 잘 와서 저 이걸 못하겠어. 큰일 났어. 너무 잘 왔어. 왜 왔냐? <laughs> 여러분, 우리 안에 여러분 준비한 사람이 받는 특권이 있어요. 그 특권은 어떤 거냐면 영원한 생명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그 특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특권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걸 준비하면서 누리는 특권도 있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기쁘냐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하냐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그곳을 준비하고 계시고 오늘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고 그분이 이것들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서 오실 거를 생각하는 삶의 모습이 얼마나 기쁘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얼마나 기쁘냐고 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우리가 뭐예요? 준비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왜 이렇게 결혼식을 하는데 준비를 많이 할까요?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건 뭐냐면은 드레스였어요. 정말 욕 많이 먹을 각오로 지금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왜 이해가 안 가냐면 어차피 한 번 입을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뒤로는 계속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그 얘기했어요. 사는 게 중요하지 드레스가 왜 중요하냐. 원피스 한 번 입고 하면 막 하루인데 그 돈 낭비다 막 이랬거든요. 전부 다 상술에 녹아나는 거다. 근데 그것을 제가 다 다시 지우고 예수님의 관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신부가 오는 날, 주님이 다시 오는 날라고 기억하고 한다고 한다면 그 드레스를 그날 입는다라고 생각하고 결혼식을 맞이하는 것과 드레스와 결혼식이 없다고 하고 신부가 결혼식을 향해 달려가는 건 아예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얘기했거든요. 스드메 빼자. 이거 다 농락이다. 정말 다 상술이다. 저다운 말이죠. 티제이 성향. 그거 제가 옛날에 존쌤 시절 때 강의할 때 엄청 했거든요. 애들 민원 엄청 올라와요. 그래서 다시 생각했어요. 그게 왜 이렇게 중요한가? 근데 만약에 그게 없다고 생각하고 결혼식을 하면 결혼식 기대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있다고 하면 어떤 겁니까? 그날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오시는 그것이 확정된 상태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건 어마어마하게 흥분되고 기대되는 일이라고 하는 거죠. 예, 예수님이 있는 삶은 너무나도 행복한 삶. 예, 아마 그 행복지수를 좀 측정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걸 준비한 사람과 우리가 과정에서 누리는 어마어마한 기쁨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준비한 사람에게 오는 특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그 특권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대하면서 누리는 특권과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누릴 수 있는 그 영원한 생명을 함께 우리가 그 특권을 받을 수 있는 지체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보며 마지막을 위해 기를 쓰고 마지막을 위해 애써 노력하며 마지막을 위해 힘써 달려가는 것들만 우리는 늘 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하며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괴로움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보기 소망하는 것은 그것 자체가 우리의 기쁨이고 즐거움임을 고백합니다. 그것 자체가 우리 안에서의 가장 넘치는 풍성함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오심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 또한 우리 안에 가장 큰 기쁨이며 예수님을 준비하는 것 또한 사도 바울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그 안에서의 평안과 기쁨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준비된 사람으로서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의 평안함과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의 그 기쁨과 그리고 이 땅의 삶이 끝난 다음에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놀라운 특권을 우리가 계속해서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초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